동대문의 스와치를 보러 가요. 디자인이 정해지기 시작하면 제가 생각한 머릿속에 원단이 시장에 있는지 시장 조사를 먼저 합니다. 그러면 스와치라는 것을 많이 주워와요. 스와치란 원단 조각의 모음을 얘기하는데요. 원하는 원단 그리고 안에 있는 컬러치까지 해서 제가 원하는 디자인의 컬러까지 이 스와치를 보면서 선정을 해요. 남대문에 이제 시장 조사를 갔는데요. 액세서리는 동대문 종합시장 5층에도 있지만 남대문 시장이 정말 커요. 샘플 의뢰하고 본 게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오기도 했고 다른 브랜드에서 샘플 제작 중인 것도 가끔 보여주시면서 저에게 미리 인사이트를 주시기도 해요. 디자인이 어느 정도 정해지기 시작하면 품평이라는 걸 준비하는데요. 시즌마다 진행을 하거나 제품이 나올 때마다 진행을 하거나 각 브랜드마다 조금씩 다르게 진행을 해요. 그래서 체형별 피팅감을 보거나 착용감이나 세탁했을 때 어떨 것 같다 그런 의견들을 취합해서 고객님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 의견을 미리 정리해보고 판매가에 대한 의견도 들어보고 그렇게 하는 걸 품평이라고 합니다. 브랜드에서는 품평을 안 하는 브랜드가 많아요. 작은 브랜드들은 품평을 안 하기도 해요. 하지만 제가 브랜드를 운영해본 결과 이 품평은 정말 중요하고 소비자들에게 인사이트를 주기 위해 꼭 필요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요. 샘플이 나오고 공장 핸들링을 하면서 이제 공장 사장님들과 샘플에 대한 이제 의견을 나누고 개선할 것이 있는지 아니면 제가 원하는 디테일을 못하기도 해요. 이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의견을 종합하려고 공장에 방문을 해요. 제 옷에 대한 디테일을 진짜 맨날 어렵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듣는데 그래도 어떻게든 해냅니다. 저는 이 해내는 거에 대한 엄청난 희열이 있어요. <laughs> 이제 제품이 나오기 시작하면 촬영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 시대가 많이 오다 보니까 사진을 찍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은 오픈도어 스튜디오라는 브랜드의 촬영장입니다. 오픈도어 스튜디오는 제가 브랜딩이랑 마케팅을 디렉팅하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지금은 서머 1차 촬영의 현장이고요. 첫 착장은 되도록 10분, 20분 정도의 시간을 두는 편인데요. 모델이 항상 처음에 오면 긴장을 하기 시작해요. 이 긴장을 풀어주는 게 첫 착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항상 첫 착장에 힘을 많이 주지 않을 제품, 그리고 조금 오래 찍어도 될 만한 그런 제품을 첫 착장으로 선정합니다. 여기는 윤 촬영장인데요. 저희가 요번에 새로 오픈한 브랜드 윤이에요. 모델 너무 예쁘죠? 다 같이 저희 브랜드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며 박수치면서 고른 모델인데요. 당일날 컨디션이 너무 좋았나 봐요. 표정이나 포즈가 하나도 빠지지 않고 너무너무 완벽했어요. 촬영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모델, 헤메, 포토 세 가지 조합인데요. 옷은 저희가 이미 1차적으로 다 마무리를 했고 모델에 맞춰서 피팅감을 다 만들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모델, 포토, 헤어 메이크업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신경을 쓰신다면 어떤 포즈를 할지 시안을 미리 꼭 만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오늘은 시장 조사부터 공장 컨택, 그리고 샘플 제작 전 촬영까지 브이로그에 담아봤어요. 옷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시간과 정성이 들어간다는 걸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힘들 때도 있지만 여전히 이 일이 즐겁고 저한텐 너무 소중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디자이너의 이야기 계속 들려드릴게요.
스케치, 비주얼, 커뮤니케이션, 브랜드 소울을 걸. 설마.